안녕하세요. 2화는 다시 하러 커피바라 채널 커피바라입니다. 자, 이번에는
더 터져.
똑같은 날짜에 한 거라서 이번에는 뭐야. 이번에는 뭘 먹어볼까? 내가 가장 먹고 싶었던 거 한 개 골라볼게요. 요거 까볼게요. 지금 1분 동안 고르기만 한 거야?
이거 엄마한테 접어준다고 해야겠다. 엄마 접어주세요, 하트.
알았어. 약 먹고
이거?
내가
딸꾹질이 너무 많이 나. 이거 지금 몇 번째 음식이나?
이거 뭐가 되겠어?
많이 와주세요.
아, 네 번째구나. 네 번째 맞나?
우리 나연이 거야?
좀 이따 먹.
자, 역시 초콜릿. 초콜릿은 우유랑 마셔줘야 해요.
맞아.
아, 이 초콜릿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뒤에 이거 크런치.
너 NG야, NG. 딸꾹질하고.
응? 응? 엄마, 피카츄가 내 거잖아요.
진짜 맛있어.
근데 왜 고나연이라고 써있어요?
음, 아니, 엄마 치는데.
매운 치약으로 할 거예요?
아니에요.
진짜 맛있어요.
피카츄 치약으로 할 건데.
게을러 할 거야.
예.
이 시간이 가장 오래 갈 것 같은 딸기맛 사탕.
되나?
저는 그냥 스킵할게요. 스킵. 알겠죠? 실제로는 2시간이 걸립니다. 오, 떨어졌는데 어디 갔어?
응, 응.
얼굴 안 이거 이렇게 일어날까요? 좀 보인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인 것 같기도 한데.
어, 태연아 뜯어놓은 거 있잖아.
와, 사탕이 정말 안 뜯긴다.
응, 뜯어놓은 거 있다.
사탕이 정말 안 뜯기네요. 아, 사탕이 정말 안
나 이거 싫은데.
다 똑같은 맛이야.
뜯기네.
아니잖아. 안 먹을래.
그 왜 뜯어, 그 새끼야.
사탕은 못 뜯겠는데요. 사탕 뜯는 것도 스킵할게요. 자, 스킵했어요. 맛은 무슨 맛인지 다 알죠? 자, 이제 저 시간 지나서 봅시다. 자, 다음번에 찍을게요. 그냥 3화까지 갈게요.